네, 오늘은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정장이 나온다. 적어도 금요일 혹은 넓게 보면 월요일 정도까지는 조정이 나올 것이다. 어디서? 코스닥에서요. 코스피는 옵션 만기를 한 일주일 정도 앞두고 옵션 포지션이 썩 뚜렷하지가 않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코스닥은 개인들이 한 5주간 1조 2천억 정도를 지금 순매수를 했어요. 흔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며칠 정도는 조정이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조정이 나쁜 조정이 아니라 여기 보면 10월 1일부터 1조 1,300억을 매수를 했네요. 개인들이. 나쁜 조정이 아니라 더 가기 위한 약간 일부 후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오늘은 거의 제가 90% 이상은 무조건 오늘은 하락이다 아침부터 말씀드렸던 이유는, 그 장중에 오전에 제가 길게 글 써드렸죠. 오늘은 그냥 어차피 하락이니까, 그리고 하락이 더 좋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생각을 하시라. 시장은 하락이다. 하락이어야 되고 하락이어야 좋고 라고 제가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드렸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일단 파생거래, 그리고 심리적 상황, 수급적인 논리, 이겁니다. 어제 밤에 좋은 뉴스가 떴잖아요. 시장은 좋은 뉴스가 뜨면서 미국 선물 확 올랐죠, 한 방에. 미선물이 어제 뉴스가 뜨자마자 확 올랐어요. 어떤 뉴스였나요? 미중 무역 단계적 합의. 그동안의 미중 무역 전쟁을 통해서 2년 가까이 시장이 폭망했어요. 근데 그게 단계적으로 합의를 보겠다라는 엄청난 호재성 뉴스와 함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야간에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뉴스 돌고 돌아요. 저도 제가 그렇게 설렌 건 아니지만 저도 뉴스를 보내드렸잖아요. 제가 그걸 역할을 했네요. 어떻게 보면. 제가 뉴스가 떴을 때 어쨌든 공유를 해드렸고, 그를 통해서 설레게 만들어 드렸네. <laughs> 그거 어떻게 보니까. 근데 절대로 아침부터 괜히 설레서 그러실까봐 오전에 일찌감치 오전장에 길게 오늘 하락장이니까 계속 내려갈 거니까 그러려니 하시라 라는 개념의 말씀을 드렸고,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개인들이 밤에 시장은 급등하고 폭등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원리죠, 원리. 여기서 대부분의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제 뉴스를 보고 오늘 시장은 크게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냥 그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의 생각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꼬이는 거예요. 지금 개인들이 오늘 엄청나게 많이 매수하고 연속적으로 매수한 것도 다 그런 개념인 겁니다. 굳이 돈을 안 써도 되는 시기에 돈을 무리하게 쓴다는 거예요. 왜? 시장을 상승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시장을 상승으로 안 보나요? 아니요, 저는 시장을 상승으로 봅니다. 항상 시장 8월 이후부터 계속 상방론자예요. 길게는 우리나라 증시는 아니지만 미국 증시는 작년 12월 폭락, 완전 폭락했을 때부터 시장 완전히 신고가 행진으로 갈 거다라고 말했던 상승론자입니다. 잠깐 후퇴할 뿐입니다. 왜 후퇴해야 되냐? 개인들이 그만큼 돈을 쓰고 있으니까 충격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호재가 나와도 이미 그리고 어느 정도 반영도 됐고요. 미국 증시 신고가 올라가는 동안에 일부 이런 내용들, 이런 낌새들이 반영이 다 돼요. 이미 다 냄새들이 다 난다는 겁니다. 그들은 다 알아요. 돈, 거대한 돈은 압니다. 돈이 크잖아요? 돈의 규모가 크면 정보의 규모도 커집니다. 내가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정보의 크기도 커져요. 참 어쩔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 시장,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곧 정보예요. 기업의 정보를 가장 잘 아는 사람도 최대 주주잖아요. 주식수가 많으면 그만큼 내가 아는 정보도 많아집니다. 당연한 거죠. 돈이 곧 정보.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큰 자금을 굴리는 누군가는 이런 낌새와 냄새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먼저 반응을 합니다. 먼저 충분히 움직였고 확정이 되니까 조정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 확정난 순간에서는 설레는 사람은 개인밖에 없기 때문에, 들떠서 움직이는 건 개인밖에 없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그 설레는 심장을 짓밟고 나서 또 올라갈 겁니다. 이게 잔인한 시장의 논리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무조건 거의 하방이라고 일찌감치 말씀드린 거고, 파생시장이 가미되는 거는 자세히 디테일하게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수급적인 것도 개인들이 1조 1000억 샀는데 안 흔들고 배기겠어요? 결국에는 좀 흔들고 심리를 조금 약화시키고 실망감을 좀 주다가 에이 뭐야 시장 폭등할 줄 알았는데 빠지네, 에이 더러운 것들 팔고 나간다, 조금만 올라와봐라, 응? 오늘 내가 물타기 다 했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팔고 나가겠다, 이렇게 딱 만들고 나서 그 사람들 물량을 받아가지고 더 올라갑니다. 항상 그걸 계속 반복해오고 있어요. 특히나 최대 폭락을 받던 8월 초 이후부터는 시장 계속 상방일 확률이 높은 거 이미 다 때려 맞은 거니까 더 뭘 때려요. 한번 그렇게 왕창 때려 맞았으면 때렸으면 됐지 뭘 또 때려요. 충분히 그럴 만한 내용을 다 먼저 선빵 맞은 겁니다. 하여튼 오늘의 시장 하락은 제가 미리 설명드린 대로 갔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굳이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저것 막 따라붙고 막 하지 않았어요. 어제 했던 뭐 에어부산 또 오늘 급등 나온 거는 우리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제 그냥 오후 2시 입찰 마감 시까지만 딱 보기로 한 거고 고점 부근에 나왔잖아요. 오늘 올라간 거는 우리 게 아니에요. 왜? 그거는 입찰 과정에서 HDC 현대산업개발이 2조 5천억이나 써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내용으로 올라간 거고, 그걸 그들이 아니고서는 모르잖아요. 뭐 정보를 알 수 있었으면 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그런 정보 없이 그런 싸움을 할 때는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저걸 못 먹어도 내가 최소한 방어를 할 수는 있잖아요. 방어를 해야만, 못 먹더라도 방어를 해야만, 먹을 건 먹죠. 우리도 먹을 건 먹고 못 먹더라도 방어를 해야만, 안전성을 좀 확보를 해야만 다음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HDC 현대산업개발에서 그런 식으로 입찰 안 했으면은 오늘 저런 흐름 안 나왔겠죠, 당연히. 그거는 결과론적인 거고, 어쨌든 우리는 우리 할 일만 딱 어제 2시까지만 보자, 딱 이거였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올라가는 건 뭐 아쉬울 것도 없어요. 뭐 쳐다도 안 봤잖아요. 딱 여기서만 끝낸 거고, 변동성도 너무 컸고. 하여튼 종목들이 오늘 좀 이것저것 움직인 것들도 많았는데 보니까 약간 위험 요소가 높은 종목들이 주로 오늘 올라왔어요. 약간 high risk high return형 종목들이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한류 AI 센터는 한류뱅크 모습으로 인해, 가정집 모습으로 인해서 제가 갔다가 와가지고 한류 AI 센터나 바이오빌 이런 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지 한참 지났고 정말 많이 떨어졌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와서 올라가는 건 뭐냐? 이제 보통은 죽기 전에 이런 불꽃을 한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러다가 다시 죽고 거래정지 되는 경우 많습니다. 허다합니다. 거래정지된 종목들의 마지막 파동을 한번 봐보세요. 많은 거래정지 종목이 있지만 한번 마지막 파동을 보시면 가다가 마지막 불꽃 한번 쏟고 음봉 나오면서 쫙 그러다 거래정지 나오는 경우 많아요. 아니면 올라가다가 상한가로 거래정지된 적도 많아요. 잘 보시면 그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수성 같은 거 한번 볼까? 수성도 전에 거래정지 되기 전에 이렇게 상한가로 마감했어요. 상한가로 마감했는데 거래정지를 1년 넘게 거쳐온 겁니다. 별의별 내용들 다 나와요. 올라간다고 다 무조건 저런 거에서 막 환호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리스크가 큽니다. 어떤 리스크요? 이거는 살아나서 망정이지 죽으면 어떡해. 그냥 약간 도박, 카지노 같은 거 막 베팅할 때, 도박 베팅할 때 뭐예요? 한 10만원 베팅, 20만원, 30만원 베팅하잖아요. 강원랜드 가서 한번 해보신 분 아시잖아요. 한 30만원까지 max 베팅이죠? 걸고 뭐예요? 잃으면 그 돈 날라가고 따면 2배 주고. 뭐 블랙잭 같은 거는 1.5배겠지만 어쨌든 보통 따면 내가 건 만큼 주고 잃으면 없어지잖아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한류AI센터 따면 2배, 아니면 거래정지. 이 정도. 도박 얼마나 하겠어요? 뭐 1000만 원 하시겠어요? 여기까지? 아니에요. 그냥 정말 내가 그럼 도박할 때 걸 수 있을 소액만 할 수 있으면 하는 정도로 보시는 종목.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올라갔네요. MP한강 최근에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MP한강도 위험해요. 이것도 거래정지 몇 번 거쳐왔던 거고, 거래정지도 거쳐왔고, 또 그 다음에 뭐 판타지오. 야, 이거는 뭐 판타지옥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개미지옥이 좀 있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개인 지옥인 것들이 조금 오늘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곧 high risk high return일 수 있죠. 뭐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되지만 리더스 코스메틱, 과거에 산성 LNS 같은 거 정말 엄청난 개미지옥입니다. 10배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많은 개미지옥. 제이준 코스메틱 개미지옥. 개미지옥. 오늘 개미지옥이 좀 많이 올라갔네? 진짜 보니까 그쵸? 아침에도 좀 말씀드렸던 건데 리캠 문자 대국민 문자주 여기서 61% 내려간 다음에 오늘 급반등. 개미지옥이 오늘 많이 올라갔네요. 종목들 보면은. 그 다음에 중국주들도 마찬가지 개미지옥이에요. 근데 오늘 미중 무역 관세 그 부분 합의로 오늘 시간에부터 어제 떠가지고 오늘 급등했다가 다 내려왔잖아요. 오늘 대부분 이렇게 나왔을걸요? 음봉? 어차피 오늘 장대 음봉 꽂을 거니까 관심 갖지 말라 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다 내려왔잖아요. 다 음봉이잖아요. 결과는 뻔해. 결과 뻔한 것에서 왜 하루 종일 힘들게 매달려요? 홍성그룹 다 내려왔잖아요. 음봉으로. 어차피 시간에 떠서 갑자기 합의가 나서 갑자기 뜬 거니까 오늘 아침에 관심 가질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거 scalping 그거 짧게 요거 하려고? 아 그래 요거 해, 요거 해가지고 먹어서 결국엔 이거 볼 텐데 먹고 또 하다가 왜 전망이 어차피 떨어질 종목을 덤벼요? 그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 돈을 좀 지키면서 가세요. 그러지 마시고 어차피 떨어질 거, 중국주는 저는 일찌감치 말씀드렸어요. 어차피 떨어진다, 음봉 떨어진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도 오늘 올라왔었고, 어쨌든 잠깐이라도 제대로 좀 괜찮은 종목이 올라온 거는 몇 개 안 됩니다. 뭐 큐브엔터, 아미코젠, 그 다음에 남화산업, 좋은 종목들이 올라온 거, 이런 것들 몇 개 있어요. 심텍. 하여튼 오늘의 장 특징은 뭐 요러했다고 보고, 월요일도 제가 말씀드렸던 월요일 오전까지도 아마 시장은 뭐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주말에 어떤 내용이 있냐에 따라 또 달라지겠지만 약간 2019년을 희망차게 시작했던 2018년 악재를 보고 희망차게 2019년 시작했을 때 1월 2일, 1월 3일, 1월 4일 오전까지 내려갔던 이것처럼 약간의 실망감을 주고 올라갈 수 있어요. 새해 출발이 딱 여기였거든요. 개인들은 여기서 실망을 주니까 조금만 올라갈 때마다 다 팝니다. 거래 늘어나면서 팔죠. 결국엔 여기까지 시원하게 못 간다는 겁니다. 약간 그런 형태로 이번 미중 무역 협상이 시장이 펼쳐질 수 있고, 물론 미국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출렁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추세는 꺾이지 않았고 힘은 더 살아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그거는 다음 주에 또 판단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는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수능일이네요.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에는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지만 맞나요? 옵션 만기일 맞죠? 목요일. 수능도 목요일 맞나요? 이번 수능일이 맞아요? 14일 목요일 맞네. 옵션 만기일에는 10시 시작이네요. 개장 시간 10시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은 수능일은 참고하시고, 다음 주에 옵션 만기일 토대로 변동성이 좀 생길 거라고 보지만 옵션 자체가 큰 변동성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한번 하락하고 그냥 평범하게 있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그렇게 보시고, 옵션이 또 막판에 변동될 수 있으니까 그건 그때 가서 해석하겠습니다. 자, 10분 컷이 틀렸네요 또. 아, 참 10분 어렵습니다. 10분 컷 어렵고 그래도 어제보다 좀 빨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어제 엊그제 가져왔던 이 나노캠텍은 오늘 3,200원대 매도 주문을 시도를 했지만 안 왔고요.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중으로 더 갑니다. 필룩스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까지 볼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